안녕하세요. 캠벨 생명과학 시판 생물공부와 함께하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디엔에이 복제하고요. 또 디엔에이 정보를 이용을 해서 단백질 만드는 과정 진행했었는데요. 복잡하기도 하고 기억하실 것도 많고 학습하기 어려우셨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내용에 부가적으로 학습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디엔에이 정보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드는구나. 또 체내에서 필요로 하는 단백질들이 상당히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 사실 공부를 해보면, 아, 생물이라고 하는 것이 단백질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단백질이 그만큼 중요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요. 자, 단백질이 그만큼 중요한, 어, 중요도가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한 단백질은 필요할 때 많이 만들고 또 불필요한 단백질은 굳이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이 상당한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불필요하다면 굳이 그 단백질을 만들지 않도록 조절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그래서 유전자의 발현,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을 어떻게 조절하게 되는지에 대한 과정이 십팔 장에 진행이 되실 예정입니다. 자, 사실 원핵생물과 진핵생물로 계속 나눠서 보고 있기 때문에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과정도 원핵생물과 진핵생물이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원핵생물이 조금 더 단순하니까 원핵생물 얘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원핵생물에 해당하는 세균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생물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 관련해서 효율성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필요할 때는 단백질을 만들고 그렇지 않을 때에는 단백질을 만들지 않는 방식으로 전사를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예시로 나와 있는 건 우리 대장균 중에 가장 흔한 대장균은 E. coli, Escherichia coli라고 해서 여러분 대장에 있는 균들 중에서 가장 흔한 대장균이고 우리가 생물학을 연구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장균인데요. 이 대장균의 경우에 우리 왜 지난번에 빵곰팡이에서 가장 중요했던 물질이 아르기닌이었던 것처럼 이 대장균들 같은 경우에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amino acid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 물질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물질이, 어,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할 텐데 사실은 우리 이제 균들이 생활하는 환경이 언제나 그렇게 영양적으로, 어, 풍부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트립토판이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이건 생존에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이 트립토판을 만들 수 있어야 될 거고요. 하지만 환경에 트립토판이 있다면 굳이 만들 필요 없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트립토판 합성 조정이라 함은, 어, 생활하는 환경에 트립토판이 없어서 트립토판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트립토판을 만들 때 관여하는 효소가 여러 종류의 효소가 있습니다. 물론 재료가 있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전구물질을 가지고 있어야 할 거고, 근데 이 전구물질은 굉장히 흔하게 얻을 수 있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웬만한 환경에 다 있는 물질. 자, 그러면 그 전구물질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어, 단계적으로 효소 일 번이 작동을 해서 그 다음 단계로 전환을 시키고, 그 다음 효소가 작동해서 그 중간 단계로 변환을 시키고, 마지막 효소와 관여해서 트립토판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각각의 효소들을 암호화하고 있는 디엔에이가 있을 거고요. 이 디엔에이의 정보들을 읽어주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과정은 트립토판이 없을 때에만 필요할 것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립토판이 충분하다라고 한다면 이 과정을 굳이 진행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필요할 때는 이 효소를 만들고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이러한 효소들을 만들지 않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것인지 상당히 똘똘한 과정이잖아요, 사실은. 그쵸? 자, 원핵생물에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디엔에이 정보 집단을 가리켜서 우리는 오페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페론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을 구분을 잘 하셔야 하는데 지금 그림에서 보이시는 부분에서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가 오페론이고요. 근데 항상 오페론 얘기할 때 나오는 부분, regulator gene, 이 조절 유전자가 항상 언급이 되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조절 유전자는 오페론의 구성 요소는 아닙니다. 그러면 각각의 요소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보시게 되면 일단 지금 말씀드린 트립토판을 만드는 과정에 관여해서는 효소 세 종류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그 효소, 어, 유전자 정보가 크게 다섯 가지의 종류가 있었습니다. 순차적으로 트립토판 유전자 이름을 트립토판 A, B, C, D, E라고 붙였을 때 이 유전자들은 트립토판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유전 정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한 정보들이 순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어딘가에 프로모터가 있다면 프로모터부터 시작을 해서 메신저 알엔에이가 만들어졌을 때 메신저 알엔에이의 각각의 부분이 만들게 되는 단백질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여기서 사실은 원핵생물과 진핵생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발생을 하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원핵생물의 경우에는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를 만들었을 때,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를 만들었을 때 이 메신저 알엔에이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단백질이 여러 종류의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되죠. <clears throat> 자, 반면에 진핵생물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를 만들었을 때 이 알엔에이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단백질도 하나의 단백질만 어, 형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메신저 알엔에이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어, 시스템 자체가 원핵과 진핵이 다른 시스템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원핵, 시, 식, 아, 원핵 생물처럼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를 가지고 여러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polycistron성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진핵생물처럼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가 있다면 그걸로 하나의 단백질만 만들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monocistron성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건 지금 대장균은 일종의 원핵생물이기 때문에요. 하나의 메신저 알엔에이를 만들었을 때 그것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단백질이 총 다섯 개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단백질들은 각각 트립토판을 만드는 과정에 관여하는 단백질들입니다. 이렇게 단백질에 대한 유의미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부분에 유전자가 어, 있을 거고요. 자, 이제 이 유전자를 읽어주기 위해서 앞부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엔에이 polymerase가 부착이 될 수 있도록 프로모터가 필요할 거예요. 이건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거랑 마찬가지죠. 그쵸? 자, 그런데 요 사이 부분에 조금 독특한 장치가 하나 있는데 오퍼레이터, 사실은 이제 오페론이라고 하는 명칭 여기서 온 걸 텐데, 자, 오퍼레이터라고 해서 이 promoter의 알엔에이 polymerase가 부착이 되는 걸 조절해주는 일종의 디엔에이 sequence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특정한 단백질이 결합할 수도 있고 결합하지 않을 수도 있는 관계에 있는데요. 이 부분에 결합할 수 있는 단백질을 우리는 일단은 repressor, 억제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를 우리는 조절 유전자라고 해서 구분을 잘 하셔야 하는 것이 이 부분의 유전자가 읽혀져서 단백질이 만들어진다는 건 이 조절 유전자는 그건 나름의 프로모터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알엔에이 polymerase가 부착이 돼서 이 부분 정보가 읽혀져서 전사가 됐을 때 이 정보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게 되면 이 단백질은 이 오퍼레이터 부분에 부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성향을 가지게 되죠. 제가 지금 계속 애매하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죠? 이게 결합을 할 수도 있고 결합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게 되는 것이냐. 자, 요 오페론 같은 경우에 트립토판 오페론이라서 이 repressor가 오퍼레이터에 부착이 될 건지 안 될 건지는 트립토판의 유무에 따라서 조절이 되게 됩니다.